결혼. 참 사람 인생에서 중요한 일이다. 나도 결혼할 때는 꿈이 컸다. 서로 사랑하며 가정을 꾸리고 아기를 낳고 함께 행복하게 살 줄 알았다. 나는 회계사다. 숫자와 돈을 다루는 전문가고 나름대로 경제관념이 탄탄하다고 자부한다. 하지만 현실은 내가 생각했던 이상과 너무나도 달랐다. 내가 매달 와이프에게 주는 돈은 600만 원이다. 그것도 육아비라는 명목으로 주는 돈이다. 600만 원이면 적은 돈이 아니다. 그런데 와이프는 그 돈이 부족하다고 한다. 애는 아직 돌도 안 지난 갓난아이고 교육비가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시기도 아닌데 이 정도다. 교육비, 생활비, 별도로 내가 부담하는 돈까지 하면 매달 나가는 돈이 정말 어마어마하다. 시터비만 해도 260만 원이다. 그리고 프레벨 비슷한 교육 프로그램에 30만 원. 이유식, 분유, 기저귀 등 아이에게 들어가는 비용만 100만 원이 넘는다. 그런데 그 이유식과 분유, 기저귀가 뭔가? 전부 유기농 외국 제품이다. 초록마을에서 유기농 식재료를 공수하고 외국 브랜드 기저귀를 쓰고 가장 비싼 분유를 주문한다. 와이프의 신조라고 한다. 그 와중에 와이프는 육아휴직 중이라 돈은 거의 못 번다. 육아휴직이라길래 나는 처음엔 이해하려고 했다. 회사에서 육아에 전념하라고 준 시간이고 그만큼 고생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와이프는 시터를 쓴다. 아니, 육아휴직이란 게 직접 아이를 키우라고 있는 거 아닌가? 시터를 쓸 거면 차라리 복직해서 돈을 버는 게 낫지 않나? 육아는 시터가 하고 와이프는 쉬는 게 육아휴직인가? 이건 내가 등골 빠지게 번 돈으로 그녀의 휴가를 지원해주는 셈 아닌가 싶다. 이제는 솔직히 의심까지 든다. 시터비도 그렇고 이유식이나 기저귀 비용도 그렇고 이 모든 것이 정말 600만 원을 다 쓰는 게 맞는 걸까? 혹시 다른 주머니를 챙기고 있는 건 아닐까? 내가 모르는 어딘가에 돈이 새고 있는 건 아닐까? 아니면 정말 말 그대로 사치에 사치를 더하고 있는 걸까? 나중에 아이가 둘이라도 된다면 그때는 도대체 얼마나 더 나갈지 감도 안 잡힌다. 사람은 돈 문제에서 본성이 나온다고 했다. 처음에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니 믿어보려고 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현실은 참혹했다. 우리 사이에는 경제관념이라는 게 전혀 맞지 않았다. 나는 회계사답게 돈을 관리하며 가정을 꾸리는 데 있어 계획적으로 접근하려 했다. 하지만 그녀는 돈이 마르지 않는 셈이라도 된 것처럼 썼다. 소비 습관은 조절되지 않았고 경제관념은 찾아볼 수 없었다. 그녀는 자신이 성공적으로 상승원에 올랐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는 것 같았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게 당연하다는 듯 행동했다. 내가 가장 힘들었던 건 서로 사랑하려는 마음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다. 사랑은 서로를 위해 희생하고 노력하는 것이라 믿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런 마음이 없었다. 오히려 내게 요구만 하고 나의 노력은 당연한 것으로 치부했다. 결혼 생활은 점점 나의 일방적인 헌신으로 치달았다. 나는 이제 깨달았다. 외모에만 치중하고 경제관념이 없으며 서로 사랑하려는 마음이 없는 여자는 와이프로서 결격사유다. 나는 이 결혼에 실패했다. 결혼은 단순히 사랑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걸 몸소 느꼈다. 함께 가정을 꾸리는 데 있어 신뢰와 배려, 경제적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야 알게 되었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마음이 쓰리다.
나는 내 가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려 했지만 이 결혼은 내 등골을 빼먹는 프로젝트로 전락했다. 이제는 정말 후회만 남는다. 결혼을 준비하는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다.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고 현실적인 부분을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길 바란다. 그래야만 당신의 노력과 헌신이 헛되지 않을 것이다.